경기 고양시 덕양구 서오릉로 425 프레베리. 프레베리 앞마당 주차장이에요. 뒷마당에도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 걱정은 안 해도 돼요. 카페 뒤편 테라스. 청명한 하늘과 잘 어울려요. 안녕하세요, 인카사예요. 오늘은 딸기 케이크가 맛있는 카페를 소개해드릴게요. 영업시간은 오전 9시 30분에서 오후 9시까지, 토요일, 일요일은 10시까지. 천장이 높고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매우 좋아요. 별관으로 가볼게요. 본관 2층하고 별관 2층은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어요.
본관 메인홀로 내려가 볼게요. 케어키즈 존이에요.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남녀 화장실이 건물 외부에 있어요. 매우 깨끗해요. 키오스크로 주문을 해봐요. 어렵지 않아요. 주문한 커피와 뿌띠 케이크가 나왔어요.
카페라테는 진하고 부드러워요. I love 아메리카노. 이번엔 뿌띠 딸기 케이크. 딸기가 탱탱하고 신선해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딸기 케이크 꼭 드셔보세요. 다음에 또 멋지고 예쁜 카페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